귀여워.
저번에 냄새 맡아봤지? 응? <laughs> 다른 게 냄새 맡아봤잖아. 뭘 그렇게 냄새를 맡아? 응? 너 가게에서 하도 사고 쳐가지고 안 돼. 응? <laughs> 다른이 집 봐. 대길아, 냄새 맡아. 이거 하얗질 하는데도 관심이 최고 많아. 내려와. 너 내려와. 일로 와. 일로 와. 가자. 이 팔 먼저 빼, 팔 먼저. 어. 그래. 흰둥. <laughs> 야, 얘네들 싹 내려왔어? 싹 와서 기다리고 있어? 저번에 냄새 맡아봤지? 흰둥아? 응? 흰둥아, 저번에 냄새 맡아봤지? 우리 흰둥이? 따릉이 봐, 되게 적극적이야. 응? 대길아, 너 왔을 때도 흰둥이가 이렇게, 아니, 따릉이가 이렇게 적극적이었지? 송이야, 송이야? <laughs> 소리 눈이 동그래졌어. 얘, 저 따릉이 봐. 따릉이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? 어? 송이야? 일로 와봐. 와서 냄새 맡아봐, 빨리. 니네 이 흰둥이가 입은 조끼를 너네한테 한 번씩 돌아가면서 입혀야 되겠다. 그지? 그지, 흰둥아? 흰둥, 여기서 살자. 응? 따릉아. 어휴, 그랬어? 야, 흰둥이. 어머나. 대길아, 너 왜 그래?
<laughs> 대길아, 왜 승질내? 너 맨 처음에 와서 다른 형아도 옹이 형아도 잘 받아줬는데 왜, 왜 승질내? 대길아, 흰둥아 어디 가니? 흰둥아 갈 거야? 대길아, 대길아 이제 갈까? 가지마, 따릉아. 가자, 나가. 음, 괜찮아. 가자, 가자. 어이구, 어이구, 잘가네. 아유, 여기가 좋아? 어떡하면 좋니, 너를. 냄새 맡아봐, 대길아. 어, 그래, 맡는다, 맡는다. 냄새 맡는다. 맡아봐. 눈 좀 봐, 눈. 아이고, 무서워, 눈. 눈 진짜 무섭다, 대길아. 따릉아. 아이고. 어, 그래서. 아유, 눈키스. 어이구, 이뻐. 우리 따릉이. 눈키스도 잘해주고. 따릉아. 아유, 이뻐. 아유, 우리 따릉이 너무 이쁘다. 따릉아. 따릉아. 음, 목소리가 안 나와? 따릉아. 어, 그랬어? 우리 따릉이. 따릉아? 아, 그랬어? 맞아. 너네들 뭐니? 송이. 송이 눈키스. 송이야. 송이. 눈키스. 눈키스. 아유, 잘하네. 옹이야. 눈키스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옹이. 자. 자. 어이구, 잘하네. 저기, 따릉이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오.
냄새 맡아? 이거 뭐야? 냄새 맡아? 응? 흰둥이가 입던 옷이야. 응?